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어요. 요즘 크리스마스 트리도 정말 멋지고 또 선물 받을 생각에 기분이 들뜨는데요. 오늘은 하하슬라임의 성탄 박스를 준비했어요. 크리스마스 분위기 뿜뿜 나는 슬라임들로 다섯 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오늘 영상 기대해주세요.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플레이 시작할게요. 첫 번째 슬라임은 크리스마스 사탕 슬라임인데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의 토핑이 들어있어요. 와, 크리스마스 분위기 정말 제대로입니다. 오, 클리어 베이스 느낌 너무 좋아요. 약간 오도독한 느낌이 있는 플라스틱 토핑이에요. 진짜 예쁘죠? 뒷면으로 보니까 더 예뻐요. 진짜 예쁘죠? 어머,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소리가 너무 좋은데 그 전에 랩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 기포 생기기 전에. 와, 동그란 토핑들이 진짜 예쁘네요. 이 슬라임은 정말 살살 플레이 해줘야 돼요. 손가락이 조금 아파요. 그래서 살살 플레이 해볼게요. 오, 랩하니까 진짜 예쁘네요. 오, 살살 플레이하다 보니까 기포 소리도 어느 정도 나네요. 그리고 토핑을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사탕에 설탕 토핑 붙어있는 그런 사탕 있죠? 딱 그런 느낌이에요. 기포 올려주니까 어떤가요? 은색 장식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의 오너먼트가 붙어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오너먼트가 생각 안 나가지고 한참 생각했네요. 이렇게 늘려서 슬라임 꽃을 딱 만들어주면 트리 느낌 짱이죠? 이번 슬라임은 골든볼 슬라임이에요. 럭셔리한데요. 헉, 여러분, 뚜껑 여니까 진짜 더 예쁘죠? 그리고 크리스마스 느낌의 요런 장식까지 들어있어요. 오, 뒤에 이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하는 요 느낌, 요 느낌 여러분 아시죠? 이 골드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 이번 성탄 박스는 향기가 되게 독특한데요. 먼저 했던 슬라임은 약간 숲향이 나는, 어, 캔들에서 나는 향기가 많이 났었는데요. 이 골든볼 슬라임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초코향? 카카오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오, 오도독 슬라임 진짜 느낌 좋고요. 내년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때는 이런 골드 느낌으로 만들어봐야겠어요. 올해는 제가 핑크톤으로 장식을 했거든요. 크런치 슬라임을 연속 두 개 플레이하니까 어우, 소리가 좋아가지고 마이맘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그래서 슬라임꽃 딱 만들어주면 마이맘도 내년에는 이 느낌으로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해봐야겠어요. 이번에는 대형 슬라임인데요. 삼백 밀리리터 슬라임이에요. 바로 실버 블링 슬라임인데요. 오, 폼 볼에 이렇게 반짝이가 붙어있는 폼 볼이 있네요. 오, 엘머스 베이스고요. 폼 볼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냥 통에서 섞기만 해도 소리가 굉장히 좋은데요.
엘머스에 이렇게 폼 볼 들어있으면 이렇게 랩할 때 느낌이 너무 좋잖아요. 여러분도 인정하시나요? 오, 양이 많아가지고 콕콕이 하는 재미가 있네요. 또, 오, 기포가 엄청 잘생기는데요? 오, 오, 기포 소리 짱입니다, 진짜. 용량이 많아서 너무 좋고요. 아, 엘머스 느낌 정말 짱 좋은 슬라임입니다. 이번 슬라임은 고요한 밤 슬라임인데요. 클리어 슬라임과 밤 느낌을 내는 이 보라색 슬라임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클리어는 이렇게. 오, 그리고 오, 가운데 여기가 딱 비어있네요. 그럼 이 보라색 슬라임을 꺼내서 한번 섞어볼게요. 어떤가요? 이 별 글리터 되게 예쁘죠? 밤 느낌이 나는데요. 오, 보라색이에요. 작은 사이즈 슬라임이라서 오, 와, 진짜 밤하늘에 별 뜬 것 같죠? 그럼 이제 이 클리어 슬라임에 섞어볼게요. 어떤가요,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더 신비로운 느낌 나죠? 안에 보라색이 섞여 있어요. 어, 벌써 막 클리어 슬라임이 보라색으로 변하고 있는데요. 어, 마이맘이 오늘 섞이는 과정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미 보라색으로 다 덮어버렸네요. 근데 보라색 슬라임이 정말 색깔이 강력합니다. 아까는 깜깜한 밤 같았다면 지금 클리어 슬라임이랑 섞으니까 더 은은한, 왠지 달이 밝게 떠있는 그런 밤 느낌이 더 나는 것 같네요. 이 보라색 슬라임도 기포를 좀 올려볼까요? 그러면 약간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 나면서 더 예뻐지잖아요. 점점 색깔 변해가고 있죠. 오, 기포 소리도 너무 잘 나고 이 별 글리터가 정말 짱 예쁩니다. 오, 오, 기포 소리 되게 좋고요. 이렇게 늘리는 재미가 있는 슬라임이에요. 그리고 클리어 슬라임이랑 컬러 슬라임이랑 한 번에 두 가지 슬라임 가지고 놀 수 있어서 더 좋네요. 성탄 박스의 마지막 슬라임은 초코 징글벨 슬라임이에요. 역시 이름에 어울리게 여기 종 모양의 파츠가 들어있네요. 오, 초코색에 이 핑크색 폼 볼이라니 색깔 조화가 아주 예쁘네요. 오, 이 종 모양 먼저 보여드려야죠. 정말 예쁜 종 모양이네요. 그럼 이 예쁜 종도 같이 플레이해볼게요. 오, 이렇게 빈백 폼이랑 핑크색 폼 볼이 같이 들어있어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초코 슬라임이에요. 이런 엘머스 베이스의 슬라임은 기포가 잘 안 보여서 플레이를 여러 방법으로 할 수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오, 기포 소리 진짜 좋고요. 랩을 해도 이렇게 변화가 없이, 그리고 잘 늘어나게 보이죠? 음, 초코 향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간간히 보이는 이 핑크색 토핑들이 진짜 예쁘네요. 쭉 눌려주면 막 진짜 초코로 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오, 소리도 좋고 느낌도 진짜 좋네요. 성탄 박스의 마지막 슬라임도 진짜 예쁘네요. 오늘은 하하슬라임의 성탄 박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토핑도 크리스마스에 어울리게 진짜 화려하고 예쁘고요. 또 베이스 슬라임들 색깔도 예뻐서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여러분도 크리스마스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마이맘은 다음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